해마다 급격히 증가하는 질병, 고지혈증. 이천이십이 년도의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삼십 세 이상 성인의 사십칠 점 팔 퍼센트가 이상지질혈증이라고 진단받았다고 합니다. 남자가 오십칠 점 육 퍼센트고요. 여자가 삼십팔 점 삼 퍼센트라고 하니까 우리나라 삼십 세 이상 성인의 약 절반이 고지혈증, 즉 이상지질혈증에 시달리고 있다는 결과입니다. 이 고지혈증은 상태 자체보다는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출혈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내 몸에 폭탄을 가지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이상지질혈증으로 진단받은 모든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이상지질혈증에서 벗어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고지혈증, 즉 이상지질혈증을 고칩시다.
박사님, 최근 많은 지인들이 건강검진 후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와 중성지방 수치가 높으니 고지혈증이다 라고 하여 걱정을 많이 합니다. 오늘은 고지혈증에 대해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지혈증이란 첫째, 혈액 속에 중성지방의 양이 기준보다 많거나, 둘째, 콜레스테롤 중에서도 저밀도 콜레스테롤, 즉 엘디엘 콜레스테롤 양이 많을 때 사용하는 용어인데요. 요즘은 고지혈증이라 하지 않고 이상지질혈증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박사님. 개인적으로는 이상지질혈증 용어가 어색하니 그냥 고지혈증이라 부르고 계속 질문하겠습니다. 혈액검사를 해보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는 용어가 있고 엘디엘이 높으면 안 좋다라고 하시던데 이 에이치디엘, 엘디엘이 무엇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이 기회에 엘디엘이 뭐며 에이치디엘이 뭔지 알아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인체에는 콜레스테롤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인체에 백조 개나 되는 세포막의 원료가 콜레스테롤입니다. 또 성호르몬과 스테로이드 호르몬의 원료이기도 하고요. 비타민 D의 원료이기도 하며 이모저모로 우리 생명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 콜레스테롤입니다. 이 중요한 콜레스테롤을 주로 간에서 합성을 합니다. 간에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합성을 하고 음식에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옵니다. 이렇게 간에서 만들어지거나 외부에서 들어온 콜레스테롤은 혈액 속에 돌아다닐 때 혼자 돌아다니지 못하고 꼭 단백질과 결합하여 돌아다닙니다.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단백질과 결합시키는데 이렇게 단백질과 붙어있는 콜레스테롤을 지단백이라 합니다. 콜레스테롤이라는 지방이 단백질과 붙어있다는 뜻이라고 하여 영어로 lipoprotein이라고 합니다. 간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지단백을 만들어냅니다. 하나는 지방 덩어리는 크고 단백질 덩어리는 작은 지단백을 만들어내는데 그것을 엘디엘 콜레스테롤이라 하고요. 또 하나는 지방 덩어리는 작고 단백 덩어리는 큰 지단백을 만들어내는데 그거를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말합니다. 엘디엘은 콜레스테롤 육십 퍼센트 정도 함유되어 있고요. 에이치디엘은 콜레스테롤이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어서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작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간에서 엘디엘과 에이치디엘 두 가지를 만들어서 무슨 일을 하느냐, 그것을 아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혈액 속으로 콜레스테롤을 운반해 줄 때는 지방 덩어리가 크고 단백 덩어리는 작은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쭉 내보내서 콜레스테롤이 필요로 하는 세포가 이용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면 단백 덩어리가 크고 지방 덩어리가 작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혈액 속으로 돌아다니면서 소임을 다한 엘디엘을 데리고 간으로 와서 혈액을 깨끗하게 합니다. 엘디엘의 이런 작용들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싱싱한 세포막을 가지고 성호르몬도 잘 만들고 스테로이드 호르몬도 잘 만들고 정상적인 생명 현상을 유지하게 됩니다.
박사님, 엘디엘이 이렇게 좋은 역할을 하는데 왜 엘디엘 수치가 높으면 동맥경화가 된다고 합니까?
문제는 여러 가지 식생활의 문제, 즉 삼겹살을 많이 먹던가 지방이 많은 육식을 많이 하던가 트랜스 지방이 많은 빵과 과자, 라면 같은 음식을 상복하고 단백질 식사와 섬유질 식사는 적게 하고 운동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간으로 콜레스테롤이 많이 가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마구마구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적게 만들어서 혈액에 엘디엘이 많이 있는데 에이치디엘이 다 데리고 오지를 못하고 혈액에 그대로 남겨두게 됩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네, 박사님. 지방 덩어리가 큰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면 건강에 아주 안 좋은 겁니까?
예, 아주 안 좋습니다. 동맥경화를 만드는 최고 악질이 바로 호모시스테인이라고 했지요. 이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마찬가지로 최고 악질입니다. 중성지방보다 한 수 위로 혈관에 착 달라붙어서 혈관에 상처를 내고 염증을 만들고 동맥경화를 만드는 원흉입니다.
네, 박사님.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혈중에 많아지는 이유가 트랜스 지방이 많은 빵과 과자, 지방이 많은 삼겹살, 그리고 라면 같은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는 건전하지 못한 식생활 때문이라 하셨는데 또 다른 원인도 있습니까?
예, 사실 여성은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의 작용 때문에 건전한 식생활을 해도 간에서 엘디엘을 많이 만들기도 하고요. 나이가 들면 간세포의 노화로 또 간에서 엘디엘을 잘 만들기도 합니다.
박사님, 동맥경화가 되면 바로 심장마비라든가 돌연사라든가 뇌출혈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꼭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해야겠는데 고칠 수 있도록 방법 부탁드립니다.
한 가지 깊이 명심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인터넷 들어가 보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기 위해서 양파즙이 좋다, 마늘이 좋다, 녹차가 좋다, 온갖 좋다는 정보가 많이 있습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많은 이유는 간의 여러 가지 조건 때문이므로 그런 식이요법으로는 건강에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결코 엘디엘 수치를 빨리 낮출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병원에서 처방하는 스타틴이라는 약물을 복용하셔야 합니다. 스타틴이라는 약물은 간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해서 아예 만드는 것을 방해하는 약물입니다. 스타틴이 여러 가지 부작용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가장 확실하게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시켜줍니다. 여러 가지 민간요법이나 건강식품 같은 것에 현혹되지 마시고 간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단백질 제품은 꼭 잡수시되 스타틴 약을 반드시 복용하십시오. 일단 엘디엘을 정상화시키는 것이 급한 일입니다. 두 번째로 이 스타틴 약물은 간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합성을 방해해서 수치를 정상화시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때 우리 몸에 필요한 코큐텐도 간이 합성되지 못하게 합니다. 언제 코큐텐에 대해 설명드리겠지만 항산화 영양소인 코큐텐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하니 스타틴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은 약국에 가셔서 코큐텐 이백 밀리그램을 사 드십시오. 스타틴과 코큐텐 이 두 가지가 최고의 치료약입니다.
네, 박사님. 스타틴과 코큐텐 꼭 같이 복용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좋은 방법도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혈관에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메가쓰리를 드십시오. 그리고 항혈전 작용을 하는 녹차를 가루나 차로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간의 원활한 작용을 위해서 비타민 B군 제품과 마그네슘을 꼭 복용하십시오. 제가 어떤 질병을 설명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 영양소가 바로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입니다. 동맥경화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비타민 B군과 마그네슘은 간이 에이치디엘을 만들 때도 필요하고 동맥경화 예방에도 필요하니 두 가지 영양소는 우리를 건강장수로 이끄는 지름길이다 생각하시고 꼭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 일타약사 박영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